잠깐만, 요건 딱딱할 것 같다. 심이. 알겠어, 알겠어, 알겠어. 어, 알겠어. 어, 조져.
<laughs> 연재는 토마토도 잘 먹네. 그치? 한 입 먹고 카메라 쳐다보고 또 한 입 먹고 카메라 쳐다보고. 역시 이제 고참 유튜버로서 프로그램 진행할 줄 알아요.
배가 부르고 있구만.
쉬지도 않고 그냥 꿀떡꿀떡 먹네. 어이구.
씹어먹느라고. 네, 과육을 좀 크게 했더니 이번에. 맛있어. 새콤달콤하지. 그래도 씹어 먹어라. 한 숟갈밖에 안 남았는데?
벌써 다 먹었어? 우와.
다 먹었는데.
이제 다 먹었어요. 이거 누가 다 먹었대? 남은 거 없나 보는 거야? <laughs> 저기 선생님 정량보다 더 드셨습니다.
마무리로 물도 드시고. 네.
아,
선생님, 죄송해요. 더 없어요. 오늘 준비된 토마토는 여기까지입니다. 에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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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생님. 토마토가 모자라? 에이. 오늘 여기까지만 드세요.
응?
엄마 아빠가 돈 더 벌어와서 토마토 많이 사줄게요. 미안합니다. 어, 응. 그래.